따뜻한 어느 봄날, 킹피스 세상에서 깨어난 홍차는 평소와 몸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다.
삐빅, 내 몸이 자판기가 된 기분이다. 삐빅.
그렇다. 홍차는 로벅스를 많이 사용한 죄로 몸이 열매 자판기가 되는 벌을 받게 된 것이었던 것이다. 게다가 머리털도 모조리 사라진 것이다. 과연 홍차는 열매 자판기로 살아나갈 수 있을 것인가?
자판기다.
나는 외로운 자판기. 삐벽. 열매를 그렇게 버리면 삐벽. 제가 장사를 할 수 없습니다, 손님. 삐빅. 저는 열매 자판기거든요.
재활용임.
삐빅, 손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삐빅.
저 열매 주세요.
원하는 열매 이름을 크게 외치세요. 그리고 버튼을 누르세요. 삐빅.
용이나 떡떡이나 스피노 열매요.
오케이.
안타깝게도 배리어가 나왔습니다. 삐빅.
님 저도 할래요.
레전더리 열매를 주문하시려면 삐벽. 특별한 주문법이 필요합니다. 삐벽. 춤을 추면서 반은 대머리다 라고 외치세요.
나는 대머리.
나는 대머리다.
더 현란하게 추십시오.
나는 대머리다.
멋지군요. 열매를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응가 열매가 나왔습니다.
저 쿠룽 주세요.
제가 쿠릉을 뽑아드린다면 저에게 뭘 해주실 건가요? 삐벽.
음.
나는 대머리 빡빡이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삐벽.
에이, 붙여줄 테니까 전설 줘요.
그냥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삐벽. 이걸 보시게 삐빅.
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 돼!
아와, 유유유유유유유유유.
가엾고 딱한 자로다.
삐빅. 아직 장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삐빅. 열매를 또 뽑고 싶다면 대머리로 삼행시를 해주십시오. 삐벽. 대.
대신
뭐.
머머리가 들아.
리.
리코더야.
대체로 뭐 머리가 빠진 리 리코다.
탈락. 지금 가진 열매는 무엇인가요? 삐빅.
아무 열매도 없습니다.
머리털만큼이나 열매가 없으시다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삐빅. 제가 딱 세 번만 더 돌려주겠습니다. 삐빅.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삐빅.
차례.
먹어보십시오. 삐빅.
고마워요.
재벌이끼리 먹고 사는 거죠. 삐빅.
저희 은인입니다.
삐빅. 더 이상 손님이 오지 않는다. 삐빅. 아무도 열매 자판기에 관심이 없다. 삐빅.
여러분, 이분 사기 아닙니다. 님은 자판기가 아니라 제가 본 결과 당신은 천사입니다.
삐빅 삐빅 삐빅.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 느낌은 뭐지?
당신을 돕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손님을 끌어모으기 위해 옆에서 춤을 춰주십시오. 삐빅.
알겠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추고 있군. 삐빅. 이게 바로 인간의 우정인가? 삐빅.
열매 자판기 사유사.
그렇게 자판기가 된 홍차는 인간의 따뜻한 우정을 느끼게 되고 다시 사람으로 돌아왔다.
음, 내가 기계라니? 내가 기계라니? 내가 기계라니? 어, 어, 어. 아, 뭐야, 꿈이었어? 아, 내가 자판기가 되는 꿈이라니.
그렇다. 모든 것은 꿈이었던 것이었던 것이다.